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녁 때 노각 오이를 따러 왔습니다. 그런데 그동안에 오이도 좀 따먹고 그랬는데 지금 막상 따러 와 보니까 오이가 너무 많이 열려 가지고서 그냥 따기는 무하고 해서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려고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보시면 제가 여기 지금 보여드리려고 잎을 좀 대강 치웠는데요. 뭐 서로 붙다시피 이렇게 열었습니다. 물론 제가 이제 바쁘지 않으면은 이거를 따다가 좀 평가시장에 좀 냈으면 되는데 워낙 제가 이제 바쁜 관계로 손을 못 댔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내일 모레부터 이제 비가 온다 그래서 이제 그나마 이렇게 열린 거를 안 따게 되면은 썩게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따러 왔습니다. 그래서 따기 전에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여기 자리에 앉아서 지금 이 노각 앞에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노각이, 제가 노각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게 되면 이 노각은 어느 작물에 비해서 가꾸기가 굉장히 쉬운 작물인데요. 지금 보시면은 그렇게 날이 가물고, 지금 봄에 심은 것이 지금까지도 이파리가 이렇게 지금 싱싱하게 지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제 노각을 좀 많이 심으셔서 이 파실 분들은 잠깐 말씀드리게 되면 노각은 봄에 좀 한 노각이 한 5월 달에는 이 노각이 굉장히 비쌉니다. 근데 이제 점점 이제 달이 갈수록 이제 뭐 7월 달, 8월 달에는 이제 누구나 노각을 심어서 많이 따오기 때문에 좀 이제 가격이 좀 저렴한데요. 그래서 이 노각 오이를 심으셔가지고 좀 비싸게 파시려면은 4월 한 중순경에 소형 터널을 하셔서 재배를 하면은 아마 이 노각을 일찍 따기 때문에 그때는 노각이 귀하기 때문에 아마 그때는 이거 한 개 몇천 원씩 받게 됩니다. 그래서 노각 심는 걸 잠깐 말씀드리게 되면은 거름은 뭐 퇴비 위주로 좀 내시고 비료 좀 내시고 석회 좀 내시고 붕사라든가 뭐 마그네슘 조금씩만 내시면 되고요. 가장 중요한 것이 두둑을 한 2m에서 2m 50 정도 두둑을 만드시고, 지금 이 가운데가 좀 이렇게 높이 긁어 올리시던가 아니면 이쪽 가시다 돌을 깊이 쳐셔서 비닐을 까시고 이 돌 가시다 심게 되면 이 돌에다 가무를 때 물을 대기도 좋고, 또 이쪽으로 넝쿨이 벗어나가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오이를 이게 이제 처음에 열려 가지고 계속 늙을 때마다 이 오이를 빨리 따버리게 되면은 다음에 오이가 계속 열게 되는데, 이 늙은 걸 지금까지 이렇게 놔두게 되면은 여기에 영양분이 빡 뺏기기 때문에 이 뒤에서 오이가 덜 열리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한 포기에 뭐 지금 뭐 헤릴 수도 없는데요. 지금 전번에는 한번 이걸 보여드렸더니 어떤 댓글에서는 따다가 모아놓은 거 아니냐 그랬는데 제가 그렇게는 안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그냥 갖다 따다 놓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게 다 붙어 있잖아요. 꼭지가 지금 다 이렇게 여기도 다 붙어 있고 지금 이렇게 이제 제 바닥에서 이렇게 딸 정도인데, 그래서 이제 이게 장마가 지나게 되면 이제 썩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늘 이제 늦게라도 지금 따라왔습니다. 그래서 이 노각은 제가 옛날에 한 노각을 재배해서 서울 가락동에 올릴 때는 이 노각 박스를 따로 찍어 가지고 이 노각 박스에 10개씩 담아서 출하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아마 그렇게 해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그래서 좀 가능하면 터널 재배라서 일찍 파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거름을 조금씩 주시게 되면은 아마 1년 내내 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따면은 또 열고 또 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소득은 괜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능력만 있으시고 좀 밭이 많으시고 그러면은 터널 재배나 아니면 터널 재배가 어려우시면 노지 재배라도 오이를 심으시게 되면은 아마 좀 뭐 그렇게 특별한 병도 없고, 그리고 또 노균병도 걸리더라도 다 이겨내고 그러기 때문에 거름기만 조금씩만 있으면은 봄에 심으셔 가지고 서리 오기 직전까지는 오이를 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즘 같이 이제 뭐 배추 시세가 비싸고 농작물이 비쌀 때는 이 노각오이도 조금 비싸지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포기에 여러 개를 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농사가 쉬우면서도 좀 소득 면에서는 아주 낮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이를 따라왔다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이게 좀 노각 심으시는 분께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노각을 심으실 때는 가능하면은 이 가운데가 두둑이 높고 이게 물이 고이는 데가 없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비닐 멀칭을 다 하시게 되면, 검정 비닐 멀칭을 다 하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 풀 나는 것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뭐 그냥 이거 한 고랑 이거 심은 건데요. 뭐 그냥 제대로 매주지도 못하고 그냥 비닐도 이 가운데만 조금 깔고 안 깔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데서 이렇게 풀이 좀 자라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보시면은 여기 지금 제가 여기 쭉 가면서 지금 이제 뭐 오이가 많이 열리는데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품질은 한 이런 정도로다가 하는 나오는 것이 아마 품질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도 지금 제가 몇 개를 따서 여기 차에 실어놨는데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거름도 적고 그동안 날씨도 무더웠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제가 이거 따다가 지금 파란 오이를 몇 개 땄는데요. 이렇게 약간 노란색이 있어도 까서 드시면 이게 오이가 차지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이를 심으시면은 노각만 따서 잡숫지 말고, 한쪽에 맨나면은 이렇게 푸른 거를 따서 잡숫게 되면은 아마 자주 이것도 잘 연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이제 두면은 이게 노각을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제 품질은 이런 정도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오이를 심으실 때는 아마 이런 노각 종자가 이제 여러 회사에서 나오는데요. 가능하면은 좀 노각이 좀 크고 좋은 종자를 선택하셔서 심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너무 좀 늦었는데요. 오이를 따라왔다가 오이가 너무 많이 열고 그래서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려고 짧은 시간이나마 영상을 찍었습니다. 예, 오늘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